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 네이처셀 종목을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네이처셀은요, 어마무시한 정말 큰일 난다 이 말이 맞을 것입니다. 지금 일정들이 굉장히 좋아요. 아주 좋은 소식이 지금 날라오고 있는 네이처셀의 주가는 이제 여러분들 오만 원 이거 그냥 돌파 가능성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익을 주는 종목이 시장에 그 모습을 드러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 주주분들 이제는요 정말 걱정 없이 네이처셀에 대한 수익금을 갖다가 강하게 가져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아직까지 네이처셀 단 한 주도 없다면 이거는요 무언가 잘못된 투자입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 상승 초입에 있습니다. 이거 공략하세요. 공략하시면 여러분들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지금 계좌가 마이너스 계좌에 있다면 네이처셀 이 종목을 잡는다면 여러분들 이제 플러스 계좌, 역전의 계좌로 가는 발판을 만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네이처셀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그리고 주가의 방향성, 모멘텀 아주 좋은 소식들 제가 한 번에 알려드릴 거니까 자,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네이처셀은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고 이제 역대급 사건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 흐름을 갖다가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짝 긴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어떠한 소식이 있습니까? 오늘 주주총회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주총을 통해서 라정찬, 정상복, 사내이사 선임의 건에 대한 그 흐름 주총에서 이제 완벽하게 들어오신 건데, 그러면 이것도 있지만 지금 이겁니다. 이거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이처셀이 미국 워싱턴에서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한 임상성과 이걸 갖다가 발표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조인트 스템에 대한 삼상 추적 결과에 대한 알멧 신속 승인에 대한 전략 설명을 갖다가 워싱턴에서 이제 진행을 한다는 건데, 그 내용을 보시면 자, 십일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에 미국 동부시간 열한 시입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 이 라인 호텔에서 보면은 줄기세포 사업 진출에 대한 향후 계획을 공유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회견에서 최근 종료가 된 세계 최초 중증 무릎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줄기세포 치료제인 조인트스템 한국 삼상 임상시험에 대한 오 년간의 장기 추적 관찰 주요 결과에 대한 발표가 있고, 그리고 에프디에이와 진행했던 최종 임상 진입을 위한 이오피 투에 대한 미팅 결과를 소개한다 이겁니다. 즉 뭐냐면 이겁니다. 십팔 일 날 에프디에이와 사전 미팅 있지 않습니까? 사전 미팅을 통해서 이십 일 날 이 미팅 결과를 발표한다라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조인트스템은 이제 이십오 년 사이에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알멧, 비티, 이에이피 삼 대 승인을 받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세계 최초의 세포치료제 이번 설명회에서 실제적인 임상 진행에 대한 전략과 상업화에 대한 로드맵이 구체적으로 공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주가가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따라서 그리고 지금 보면 요 밑에 이 메릴랜드주 볼티모어 내에서 지금 조성하고 있는 바이오스타 스템 셀에 대한 캠퍼스 구축에 대한 현황과 계획을 발표한다는 건데, 이 캠퍼스에서는 줄기세포 지엠피 제조시설이 포함될 예정이고 투자에 대한 지원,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왔습니다. 투자에 대한 지원, 이 협약식도 같은 날 진행한다. 자, 보세요. 자, 투자에 대한 지원 협약식이다라는 것은 그 누군가가 미국에서 투자를 갖다가 진행한다. 최근에 이 에이치엘비도 이천억이 넘는 투자가 들어왔죠. 마찬가지입니다. 네이처셀도 이제 어마무시한 투자 지원 협약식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 일 날 이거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자, 이러한 지금 어마무시한 굉장히 강력한 주가 상승에 대한 로드맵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나왔어요. 따라서 지금 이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은요, 미국 플로리다 여기에서 관절염 치료 개시 임박했습니다. 올해 들어갑니다. 내년이 아닙니다. 올해입니다. 따라서 지금 천일백만 명 관절염 환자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거고, 연간 최대 칠 점 칠칠억 달러 매출이 전망된다. 그러면 일조 원이 넘는 돈이 매출이 발생됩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일조 원이 넘는 매출이 발생되는데, 그런데 일본도 이제 매출이 발생됩니다. 글로벌적으로 조인트 스템은 매출이 발생된다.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십팔 일 날 사전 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워싱턴에서 뭡니까? 완벽하게 그 미팅 결과를 발표한다. 그러면서 보면은 투자에 대한 지원 협약식도 진행한다. 이거 지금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갈 수밖에 없는 강력한 호재가 지금 일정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지금 잡아야 됩니까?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야 됩니까? 자, 바라만 보고 있으면 돈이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돈을 갖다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여유 자금이 있다면 운동을 시켜야 됩니다. 그 운동을 갖다가 어디에다 시키느냐? 바로 네이처셀에다가 시켜야 됩니다. 맞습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그리고 주주분들 맞잖아요. 제 말에 정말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저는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그리고 주주분들이 정말 더 많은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초입 구간에 있습니다. 상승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제 보세요. 이제 이 네이처셀은요, 완벽한 흐름을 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반납했던 구간들 회복이 나오고, 그리고 요 라인 이거 그냥 돌파 가능성 있다라는 것입니다. 강력한 상승에 대한 무기가 이제 그 모습을 드러냈는데 지금 어마무시한 상승이에요. 이것은 무조건 주가가 갈 수밖에 없는 완벽한 로드맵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투자적인 부분에서 매력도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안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십팔 일 날 사전 미팅이 있고 그 내용을 갖다가 언급을 하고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협약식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네이처셀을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따라서 지금 완벽하게 미국 시장에 진출하지 않습니까? 매출이 발생됩니다. 어마무시한 매출이, 추가적인 매출이 발생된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이거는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로다가. 그쵸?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네이처셀을 갖다가 그냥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요, 지금 네이처셀 완전히 상승 초입에 있다. 상승 초입이기 때문에 우리 지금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아마도 만약에 평단가가 굉장히 높다, 지금 물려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됩니까? 물 타세요. 물 타야 됩니다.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일정이 있지 않습니까? 모멘텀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은 물을 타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자, 신규 매수하실 분들 무엇을 망설이십니까? 지금 눈앞에 보이는 강력한 호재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무엇을 망설이냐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무엇을 드릴 거냐면 완벽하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매매 전략, 요거 제가 가지고 왔다 이겁니다. 네이처셀 제가 완벽하게 분석이 끝났고, 과연 이번에 네이처셀이 어디만큼 상승할 것인가? 저는요 굉장히 높습니다. 오만 원, 칠만 원 이거 못 갈 이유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네이처셀에 대한 매매 전략은 현재 상황에서 이겁니다. 자, 신규 매수하실 분들 지금 망설이십니까? 자, 그러면 제가 망설이는 이유, 그걸 갖다가 제가 완전하게 망설이지 않게끔 제가 매매 전략, 즉 모든 정보 드릴게요. 지금 앞으로 전개가 될 네이처셀에 대한 완벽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 모든 자료 제가 매매 전략 이 자료 안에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러면 망설임이 없을 겁니다. 따라서 신규 매수하실 분들, 그러면 어디에서 매수할 것인가? 자, 매수가 제가 이 매매 전략 드릴 거니까 요거 보고 하세요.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과연 주가가 어디만큼 상승할 것인가? 목표 주가. 그리고 여러분들 이겁니다. 그 주가가 상승했을 때, 자, 일 차적인, 이 차적인, 삼 차적인, 그동안 고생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도 주가가 강하게 급등이 나오면 우리 주주분들은 일단은 팔기 바쁠 겁니다. 그런데 단번에 팔지 마세요. 그래서 일 차적인, 이 차적인, 삼 차적인 수익금 극대화 전략 세 개 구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 제가 드리는 매매 전략을 통해서 완벽하게 수익을 극대화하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제가 무료 제공하는 네이처셀에 대한 매매 전략 이 자료 제가 드릴 거니까 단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이 자료 요걸 통해서 완벽한 수익금 극대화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네이처셀 이렇게, 자, 네이처셀이라고 어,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자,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바로 네이처셀에 대한 매매 전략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보시고 판단하세요. 아시겠죠? 지금 주주분들 제가 그냥 허투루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 돈을 갖다가 벌어주는 종목이다. 이 말씀을 드리니까 제가 드리는 매매 전략을 통해서 완벽한 목표 주가 확인하시고, 그리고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급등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네이처셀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매매 전략 빠르게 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무엇을 또 드릴 거냐면, 자, 추가적으로다가 정보 하나 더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십시오. 저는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정말 종목을 잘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러한 완벽한 정보 주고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익이 배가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빌 게이츠 관련 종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빌 게이츠가 얼마 전에 방한했습니다. 그런데 왜 왔겠습니까? 바로 국내 제약회사를 인수하려고 왔고 만나고 갔습니다. 만나고 갔고 이미 이제 어느 정도 두 회사 간의 인수합병에 대한 인수에 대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어마무시한 빌 게이츠의 투자, 이게 어디로 터지느냐? 바로 이겁니다. 치매. 치매 완전 정복. 치매는 더 이상 사형 선고가 아닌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사랑하는 아버지를 갖다가 치매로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치매 관련해가지고 대폭적인 투자를 했죠. 했는데 투자를 했으면 그 결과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글로벌 빅파마들이 일제히 다 뭡니까? 임상 삼 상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서 치매 환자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세 배, 그리고 대한민국도 두 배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에 대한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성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내 제약회사, 한국 제약회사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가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갖다가 이루어냈습니다. 따라서 빌 게이츠가 이러한 부분을 보고 방한을 했고 왔다 갔죠. 그런데 빌 게이츠는 왔다 가면서 국내 제약회사 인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어디냐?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떠한 기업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기업, 국내 제약회사, 바로 이 종목이 빌 게이츠와 만남을 가졌고 이제 조만간에 빌 게이츠가 인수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아마 천장을 뚫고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보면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그냥 잔잔한 호수가였습니다. 그냥 박스피 흐름을 이어가던 주가가 빌 게이츠가 방한을 해서 만남을 가졌다. 그러한 이유 하나로다가 이렇게 주가가 완벽하게 움직였습니다. 움직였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빌 게이츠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것이다.
전망이 더욱더 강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빌 게이츠의 배팅이 들어갔다. 돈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돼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제가 바로 전달해 드릴 거니까, 무료 제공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 보십시오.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 보신다면 아마도 아주 좋은 결과, 어마무시한 성과를 가져갈 수 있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니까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보유 계좌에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서 이 종목을 꼭 가져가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수익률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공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과연 어떤 종목이냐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입니다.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그 다음에 이 목표가 알려드릴 거니까, 그 다음에 자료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신청하시면 종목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 지나치지 마시고요. 종목이라도 확인하세요. 종목이라도. 어떠한 종목이 지금 빌 게이츠와 눈이 맞았는지 해서 빌 게이츠가 왜 인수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과연 어느 정도의 폭발력이 있을 것인가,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숫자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안 할 겁니다. 그런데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그러면 빌 게이츠가 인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글로벌 빅파마와 함께 공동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공동 개발로 추진되는 거예요. 주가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어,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긴급하게 알려드린 점 여러분들 꼭 참고해서 투자에, 실전 투자에 바로 여러분이 편입하시면 아주 좋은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씀을 드리니까 상단의 번호로 빌 게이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긴급하게 강력 추천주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제가 강하게 추천드리겠는데 그냥 일반적인 추천이 아니라 강력 추천이 되겠다. 왜 그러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나 그리고 투자에 대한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백만 주 이상의 대량 매집이 터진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여러분들 이 종목 제가 모멘텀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특성을 갖다가 정확하게 정보를 제가 드리고 매수 타점 그리고 어디에서 팔 것인가 매도 타점 완벽하게 제가 정보 제가 드릴 거니까 이번 시간을 토대로다가 여러분들 완벽한 바이오 황제주 종목을 여러분 계좌에 담아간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 무엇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지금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봤을 때 무엇이 있냐면 세계 두 번째로다가 신약 개발에 성공했어요. 그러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갖다가 유치했습니다. 어마무시한 성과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앞으로 이 종목이 강력한 시장에 대한 급등 시그널이 나왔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백조 원대 분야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이 특허권을 가지고 글로벌적인 시장에 진출하기 때문에 완벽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세 번째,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그 증설을 갖다가 확장하고 있는 이 종목, 완벽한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에 외인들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대량 매집이 터진 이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올 하반기 강력한 이 바이오 황제주가 튀어나올 가능성 매우 높고 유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접근하면 아주 좋은 결과, 아주 좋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이 앞전에 알테오젠의 후속주가 나왔다. 이러한 시장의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초대형 바이오 황제주였던 알테오젠, 그 후속주가 나왔다는 건데, 알테오젠은 삼만 원대에서 사십만 원까지 어마무시한 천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주 종목도 완벽한 알테오젠의 후속주로 지금 현재 평가되고 있는 엄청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스물다섯 배 날라간 박셀바이오 종목 아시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물다섯 배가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박셀바이오를 능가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바이오 황제주 강력한 추천주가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해서 이제는요 우리가 백조 원대에 대한 백조 원에 대한 메가톤급 재료 가지고 있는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있고 그 다음에 백조 원에 대한 메가톤급 재료가 지금 함께 포착이 되어 있고 함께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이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 종목 제가 강력 추천, 어, 추천을 갖다가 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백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완전히 이 종목은 단돈 천 원대에서 철저하게 숨겨져 있는 상황에서 외인들의 매집이 나왔고, 그리고 제가 더욱더 말씀을 좀 드리면 거두절미하게 오늘의 종목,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주는 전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갖다가 두 번째로 개발을 했어요. 따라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이고 세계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놀라운 사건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정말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던, 못하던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갖다가 완전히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인해서 무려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갖다가 단숨에 획득해버렸습니다. 따라서 더욱더 놀라운 것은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갖다가 선점을 하면서 전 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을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갖다가 증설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 동사의 원천 기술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보여주고 있는 아주 명백한 재료가 지금 현재 시장의 그 모습을 드러냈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글로벌 시장을 갖다가 장악하기 위해서 관련법도 시행이 되면서 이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백조 원대 세계 시장 잠식을 위한 파격적인 성장만 남아있는 이 종목, 이 종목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상황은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순간 망설이다가 이 종목을 놓치면 저점 공략 기회도 없이 그냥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정말 조마조마한 기-, 어, 그러한 종목이 되겠는데, 서둘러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갖다가 물량부터 빨리 잡아두시면 아주 좋은 결과, 여러분이 하반기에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이 극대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의 종목 바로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차트 제가 보여드릴 건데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지금 바로 천 원대 바이오 히든 종목, 바이오 황제주 종목이 되겠는데, 이거를 제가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아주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들이 바닥에서 계속해서 매집 활동을 이루어냈던, 즉 세력이 관리했던 차트가 되겠다. 보시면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 바닥권에서 박스피에서 매집을 하면서 계속해서 관리했던 그러한 흔적이 나오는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최근에 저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점을 갖다가 이제 서서히 올리고 있는 이 종목, 지금도 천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종목 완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둘러서 물량부터 확보해야 되고 최근에 바닥권에서 나오지 않았던 거래량이 붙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이 붙고 있다는 것은 조만간에 이 종목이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을 아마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 수급 지금 급등에 대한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빨리 공략을 해야지만이 여러분이 아주 좋은 결과, 아주 좋은 수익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이 종목 제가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놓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메이저 세력의 수급이 붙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 급등에 대한 초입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종목을 잡느냐 아니면 놓치느냐, 이것이 올 한 해 주식 농사에 대한 완벽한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언상을 좀 높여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받느냐 이겁니다. 제가 이 종목을요 여러분에게 바로 드릴 건데 단돈 천 원대 황제주 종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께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제 연락처 보시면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이 종, 이 번호, 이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황제. 자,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바로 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어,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이 번호, 이 번호 제 개인 번호로다가 여러분들께서 황제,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 종목, 이 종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 여기에서 망설이면 기회는 없는 것입니다. 급등 전에 저점 공략을 통해서 지금을 지금 무조건 해야 하는 바로 이 종목이 되겠는데, 서둘러서 물량부터 잡아두신다면 아마도 좋은 결과, 여러분이 바이오 황제주 종목을 통해서 완벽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멘텀, 엄청난 시장의 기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외인들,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먼저 이 번호, 제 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이 번호로다가 황제 두 글자 문자 한 통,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바로 드릴 거니까 문자 바로 지금 남기시고 이 종목, 종목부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정보, 매수가, 매도가, 완벽한 정보, 매수 타점, 매매 전략을 드릴 거니까 이 번호로다가 황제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고 서둘러서 물량부터 확보하시기 바랍니다.